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요. 온 열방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또 행복하게 자라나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 주님 더 가까이 알아갈 수 있도록 기억하면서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한 힘든 세상, 거친 세상 풍파 이겨내느라고 단단해져 버린 우리 마음, 오늘 하루 동안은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 순수하고 또 사르르 녹아내리는 그런 진솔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본문에서 모압 왕 발락과 아주 유명한 예언자 발람이 만납니다. 그런데 둘 다 아주 분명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만나게 됩니다. 발락은 어떻게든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땅 끄터리까지 나와가지고 발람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리고 소와 양을 준비하고 대접하면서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내가 원하는 거 다 준다고 했잖아 하고 막 말하는 거예요. 저희 세대 말로 하면요, 얼마면 돼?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요즘 MZ 세대 느낌으로 표현하면 워라벨, 내가 그거 보장해 줄게, 진짜야 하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런데 발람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신의 뜻이 분명해요. 뭐냐면요, 나는 네가 원하는 대로 안 할 거야. 왕인데 그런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시는 것만 그대로 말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의 생각이 충돌하고 있는, 특별히 가치관이 충돌하는 경우에는 한쪽이 가치관을 포기해야만 협상이 이루어지는데 둘 다 그럴 마음이 없으니 평행선을 계속 이루게 되고, 이번 주 내내 묵상하시는 동안 여러분은 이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포인트로 삼고 나누기 원하는 건요, 발락의 이 많은 수고, 사신을 보내고 선물을 주고 600km나 380마일이나 떨어진 곳을 두 번이나 방문하고 또 땅의 끝까지 나와서 음식을 주고 또 마치 아부를 떠는 것처럼 아량을 떨고 또 거절했을 때 마음 아프고 이런저런 고민을 하고 생각하는 이 모든 수고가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 앞에서, 그 태도를 가진 사람 앞에서 헛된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발람에 대한 많은 논의가 있을 수 있지만 발람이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로 다짐했을 때 발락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 지위와 돈과 명예와 명성, 기타 등등등 많은 수고는 헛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두 가지로 적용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우리 삶 가운데 때로는 부족하고 실수가 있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 거야, 하나님 음성 들을 거야 하는 이 삶의 태도와 노력이 있을 때 원수가 우리를 향한 공격은 헛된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말씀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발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준비하는 많은 것들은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예배해라, 이렇게 나와 함께 교제하자라고 말씀해 주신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어찌 보면 그 당시 만연해 있던, 널리 퍼져 있던, 혹은 발람이 생각하기에 신의 뜻을 듣기 좋은 방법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사실 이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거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들을 배우고 또 실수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듣고 말하는 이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실 뿐만 아니라 발락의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공격하려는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수고를 헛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키는 방법이, 원수의 공격이 소용없게 만드는 방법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한 수고와 노력, 인생의 attitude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요즘 흔히들 말하길 세상이 악하다, 악하다, 이만큼 악할 수 없다, 더 악해졌다, 자녀들 기르기 어려운 세상이 되어버렸다, 특히 딸 가진 부모들은 더 걱정이 많다, 변화하는 세상 문화를 따라갈 수가 없다, 보이스피싱에 안 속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등등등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사실 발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 와서 부탁한 게 아니거든요. 한 나라의 왕이 찾아와서 부탁하는 것과 같은 사신이 온 것입니다. 그냥 한 번만 온 것도 아니고 두 번이나 왔어요. 그냥 지나가다 들른 것도 아니고 600km나 떨어진 곳에서 왔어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왕이 자신을 마중 나와 이런저런 잔치를 베풀며 직접 자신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물에 유혹당할 수도 있고요. 사람과의 관계에도 유혹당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나의 미래, 나의 안녕 가지고도 지금 하나님의 뜻을 그냥 전하는 것은 사실은 쉽지 않은 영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발람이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고 담대히 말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담대히 발락에게 전할 때에 발락이 사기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뿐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과 적당히 함께 동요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그대로 말하고 살아내는 그 힘이 있을 때에, 날마다 묵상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그 수고가 있을 때에 우리 아이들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의 가치관 싸움에서 지지 않는 것입니다. 타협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Christian perspective를 따라 산다는 것, 때로는 불편하고 바보스러울 때도 있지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이 교회 다닌다고 해서 우리가 다 같이 Christian perspective를 가지고 따라 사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오래전 얘기인데요. 제가 유학을 준비하면서 교회 사역을 사임하고 잠시 양재 온누리 교회를 출석했던 적이 있습니다. 사역하는 동안은 바빠서 친구들을 잘 못 챙겼는데 이 양재 온누리 교회를 잠시 출석하는 동안 오랫동안 함께 신앙생활 해왔지만 교회 가지 않는 친구들 제가 데리고 같이 예배드리고 순모임도 참석했습니다. 그때 저희 담당이었던 순장님이요, 정말 너무 멋있는 분이셨어요. 이분이 약사셨는데 병원에서 일하는 약사였거든요. 그러면서 한 번은 순모임을 하면서 본인 삶을 sharing 하는 거예요. 누군가 펑크를 냈고 이걸 make up 해야 되는데 다들 너무 안 하고 싶어 하고 좀 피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본인이 자원해서 그러면 제가 주말이지만 make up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이 쉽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감동에 따라서 본인이 자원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막 나눴거든요. 저는 속으로 와, 정말 대단하다, 멋지다. 그리고 함께하는 분들도 정말 와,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지? 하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저와 함께 이제 갔던 친구가 차 타고 돌아오면서 막 열변을 토하는 거예요. 이거 호구 아니냐고. 그러니까 자기만 손해보면서 사는 거지. 자기 토요일날 하고 싶은 거 못 하잖아. 그러면 왜 자기가 나서야 돼? 정말 바보 같은 거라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친구 요즘 몇 번 한동안 교회 출석 안 했을지는 모르지만 15살 때부터 26살까지 그 당시 저와 함께 아주 가깝게 지내고 있는 교회 다니는 친구였거든요. 반듯한 친구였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왜요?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복음이 미련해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이 우리에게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이들을 지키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우리의 가정을 지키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요, 세상 말로 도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한껏 미련하게 살아봐요. 다들 끼어들기 해도 우리는 저 멀리서부터 줄 서는 거예요. 힘든 일이 있을 때 다들 눈치 보면서 빠져도 우리는 자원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돈 줄게, 너에게 명예 줄게, 너에게 이런 것들 줄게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뜻 아니면 아니야, 나는 하나님 뜻 따라 살 거야 라고 과도하게 미련하게 오늘 하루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때로는 세상이 너무 커 보여서 내가 하나님 뜻 말할 수 있을까 두려울 때도 있고, 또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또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살아갈 이 세상이 너무 어두운 것만 같아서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다른 방법 찾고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더욱더 찾게 하시고 하나님 뜻 따라 살기로 결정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힘과 능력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하루 살아가는 동안 Isaiah 61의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찬양 들으면서 다짐하고 결단하고 오늘 말씀을 되새기면 좋겠습니다. 내일 예품 매일 묵상은 없습니다. 대신에 오후 5시 30분에 토요 모임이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샬롬입니다.